오늘의 말씀, 즐거운 찬양이 시작되는 자리. 사랑하는 여러분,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100편 1절입니다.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. 이 말씀은 찬양에 대한 명령이자 동시에 축복의 선언입니다. 하나님은 우리가 억지로가 아니라 즐거운 마음으로 자원하는 찬양을 드리기를 원하십니다. 그렇다면 왜 찬양이 즐거운 것이어야 할까요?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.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쁨의 근원이 되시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셨고 오늘 하루를 걷게 하셨으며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. 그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면 우리의 입에서 저절로 감사의 노래, 기쁨의 찬송이 터져나오게 됩니다. 찬양은 노래 그 자체가 아닙니다. 찬양은 마음의 고백입니다. 어떤 사람은 좋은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하지만 믿음은 눈물이 흐르는 자리에서도 찬양하는 것을 배우는 것입니다. 눈물 속의 찬양은 하나님께 가장 깊이 닿는 기도입니다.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. 이 말씀은 단지 감정의 표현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. 이건 선택입니다. 결단입니다. 나는 오늘 내 감정이 어떻든 간에 주님을 찬양하기로 선택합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오늘 하루의 시작을 찬양으로 열어보세요. 혼자 있을 때도, 일이 잘 안 풀릴 때도 주님 감사합니다. 주님은 선하십니다. 이 고백이 우리의 삶을 다시 일으키는 능력이 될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마무리합니다. 즐거운 찬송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언어입니다. 오늘도 주님 앞에 기쁨으로 노래합시다. 아멘.